슬렁슬렁 엉덩이를 좌우로 wiggle wiggle 더 느낌 있게 빙글빙글 조심스럽게 흔들어봐 흔들어봐.
That big fat butt. Wiggle, wiggle, wiggle. Wiggle, wiggle, wiggle. Wiggle, wiggle, wiggle.
안녕하세요. 준스탁구 클럽의 이준우 관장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wiggly shot입니다. Wiggle이라는 단어가 꾸불꾸불한 형용사인데 snake shot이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언제 사용하냐면 테이블 아래 공이 짧게 떨어졌을 때 내가 이렇게 공격을 하고 공이 아래 떨어졌을 때 나의 위기 상황 때 약간 공을 이렇게 돌려서 상대방이 이게 좌로 도는지 우로 도는지 헷갈리게 해서 가끔 실수를 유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상대방이 세게 못 쳐서 다시 넘기면 그 상황을 또 모면할 수도 있는 기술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게 테이블 앞에 짧게 이 상황에서의 기술도 있고 가장 많이 접하는 여기에서의 상황도 있고 또 우측 밑에서의 상황도 있고 좌측 밑에서의 상황도 있고 그리고 밖으로 떨어져서 이게 아주 뒤에서 하는 상황도 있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짧게 이렇게 테이블 아래 떨어졌을 때 할 수 있는 상황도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상황들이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약간 내가 위기에 모면했을 때 어떻게 상황을 풀어가느냐 이런 것도 중요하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의 대처 능력을 기르는 게 아주 중요하고 이 상황 속에서 이러한 능력을 대처하는 능력을 기르고 이 상황에 대한 이해를 높여야지만 좀 더 높은 부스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기술은 평범하게 밑에서 좌로 돌리면 이제 나의 우측, 상대방의 좌측으로 가겠죠. 그리고 우로 돌리면 나의 좌측, 상대방의 우측. 근데 이렇게 단순하게 돌리면 너무 쉽게 들키니까 밑에서 할 때 중요한 게 왼쪽으로 치고 오른쪽, 왼쪽 치고 오른쪽, 그리고 뭐 오른쪽 치고 왼쪽. 쉽게 생각해서 흔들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상대방이 더 약간 헷갈려 할 수 있으니까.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거는 테이블 아래에서 어떻게 내가 약간 불리한 상황에서 이렇게 위기 상황에서 모면할 수 있는가, 이런 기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스타일, 특히 하위부스 분들이 싫어하는 스타일이 자꾸 공 밑에서 끌어올리고 공 돌리는 사람들을 많이 싫어하니까 여러분들 또한 가끔 이런 상황에 왔을 때 밑에서 공을 이렇게 돌리는 연습을 하면 여러 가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왼쪽으로 갈지 제 기준으로 이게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아유, 다시. 이렇게 왼쪽 치고 오른쪽, 왼쪽 치고 오른쪽, 오른쪽 치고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약간 위에서 보여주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 그 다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런 식으로. 공이 짧게 떨어지면 가끔 사람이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공이 짧게 떨어졌다, 공이 짧게 떨어졌다, 공이 짧게 떨어졌다, 공이 짧게 떨어지면 때론 커트, 이렇게 사람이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한 번의 모션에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속임수 동작을 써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좌에서 우로, 좌에서 우로, 좌에서 우로, 타다다. 그 다음 우에서 좌로, 우에서 좌로, 이렇게 우에서 좌로. 백핸드가 만약에 쉐이크 백핸드면 또 좌에서 우로, 이런 식으로 좌에서 우로. 보통 우에서 좌는 이렇게 탁, 좌우, 우좌, 좌우, 우좌, 좌우, 우좌, 좌우, 우좌. 이게 테이블 뒤에 물러나 있다가 공이 앞에 짧게 떨어지면 약간 펜싱 하듯이 약간 이런 동작들 많이 하셔야 되니까 밑에 오면 좌에서 우로, 공이 짧게 떨어지면 좌에서 우로, 좌우, 좌우, 좌우. 그 다음 우에서 좌우, 우측 좌측, 우에서 좌로, 우에서 좌로, 우에서 좌로, 좌에서 우, 우에서 좌. 백핸드로도 보면 좌에서 우로, 좌에서 우, 좌에서 우.
좌에서 우, 탁, 탁 치고 우. 또 이거는 우에서 좌, 우에서 좌, 착, 착. 약간 펜싱 선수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속 이렇게 딱 찌르듯이, 딱 찌르듯이. 공이 있다가 짧게 탁 오면 딱, 딱 치다가 짧게 오면 딱, 치다가 짧게 오면 우에서 좌, 좌에서 우.
이번엔 백으로 해보겠습니다. 백으로.
우와.
됐어요. 네.
우와. 오.
밑에서 있잖아. 뭐 이러면 막 도는 거야, 이거. 막 자세 잡는 거 다 서서가 써가지고 팔만 깔짝깔짝 해버리고 어쩔 때는 드라이브 열심히 한 것보다 좋은 효과 나올 수가 있어요. 낮고 길면 제일 좋고, 아니면 그냥 차선을 준비하는 거죠. 예. 그런 감각이 어떻게 이런, 뭐 이거는 완전히 깡이 드라이브인데, 대일형 드라이브인데. 약간 오! 다시 짧게. 저거 더 짧게 주셔야 돼요. 더 짧게. 짧게로 내보세요. 들어오세요. 와!
오른손 병현 오후 결승입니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안녕하세요.
와, 그거 가기도 진짜.
Catch 'em all.